팔 강 급여와 비급여입니다. 두 문제 정도 출제됩니다. 비급여 대상인 것들을 위주로 암기하시면 됩니다. 시험에 잘 출제되는 비급여 항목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치태 조절 교육은 비급여 항목입니다. 영상 진단 중 규격화 치근단 사진 공제술은 비급여 항목입니다. 규격화 치근단 사진 공제술이란 일련의 사진에서 기존에 촬영된 사진과의 매우 미세한 차이를 확인하고 정량적으로 분석하기 위해 두 장의 사진에서 동일한 부분을 제외하고 차이가 있는 부분만 사진상에서 나타나도록 하여 치료 전, 후에 발생되는 미세한 변화를 관찰하고자 하는 검사입니다. 치아검사 항목에서는 교합음도 검사, 구치 측정, 치아우식 활성 검사, 타액 검사, 인상체득 및 모형 제작이 비급여 항목입니다. 이 중에서 교합음도 검사란 상하악 간 치아 접촉 상태에 따라 발생되는 교합음을 전자기기를 이용해 그 음을 유도, 증폭 및 기록하여 상하악 간의 치아 접촉 상태를 구강 외부에서 객관적으로 관찰, 구별함으로써 상하악 교합관계의 안정성을 평가하는 검사입니다. 치아질환 처치 중에서 비급여 항목입니다. 접착 아말감 수복, 보철물 장착을 위한 전단계로 실시하는 포스트와 코어, 핀 유지형 수복, inlay 및 onlay 간접 충전, 광중합형 복합 레진 충전, 광중합형 glass ionomer 시멘트 충전이 있습니다. 접착 아말감 수복이란 치질과 접착하지 않는 아말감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아말감을 접착제를 이용해 수복하는 술식을 뜻합니다. 핀 유지형 수복이란 치아의 유지 형태나 저항 형태를 증진시키기 위해 상아질 내에 핀을 박아 형성된 수복을 뜻합니다. 광중합형 복합 레진 충전의 경우 만 십이 세 이하 급여 전환에서는 비급여 항목이 아닙니다. 광중합형 복합 레진 충전 시 만 십이 세 이하 영구치는 보험급여가 되지만 그 이외의 경우는 비급여 항목입니다. 추후에 보존치료 파트에서 상세히 다루겠습니다. 지금은 이런 것이 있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글래스 아이오노머의 중에 자가중합형 glass ionomer의 경우에는 급여 항목이지만 광중합형 glass ionomer의 경우에는 비급여 항목이라는 점을 아셔야 합니다. 구강외과 수술에서 비급여 항목입니다. 자가치아 이식술, 치관 노출술, 신속한 교정치료를 위한 피질골절 단술이 있습니다. 자가치아 이식술이란 치아를 발치하여 다른 치아의 발치와로 이식하는 술식입니다. 보통 사랑니를 대구치 부위에 이식하는 형태로 실시합니다. 치관 노출술이란 매복된 치아를 교정적으로 맹출을 유도하는 시술의 경우 교정치료 전에 버튼 부착을 위해 외과적으로 매복된 치아의 치관을 노출시키는 수술입니다. 치은연화 마진을 가진 크라운 제작을 위한 치관 확장술과는 다른 술식입니다. 또한 영구치 맹출을 유도하기 위한 치은판절제술과도 다른 술식입니다.
수술 후 처치, 치주질환 수술 후 처치에서 비급여 항목입니다. 구강보호장치, 구치 처치, 대구치 직립이동, 이갈이 장치, 인공치은, 치간이개 심미적 폐쇄술, 코골이 장치, 교합장치 제작, 조정, 첨상 등이 있습니다. 대구치 직립이동이란 보통 결손된 부위로 주위 치아가 쓰러져서 보철을 하기 어려운 증례에 적용합니다. 일반적으로 제일 대구치 상실로 인한 제이 대구치의 근심경사인 경우 적용 가능합니다. 치주질환 수술에서 비급여 항목입니다. 치아 외과적 정출술, 치은착색 제거술, 심미적 치관형성술, 잇몸웃음 교정술이 있습니다. 치아 외과적 정출술은 이천이십사 년에 추가된 항목입니다. 건전 치질 확보를 위해 외과적으로 치아를 탈구시켜 필요한 위치까지 정출시키는 술식입니다. 이제 OX 퀴즈를 통해서 제대로 알고 있는지 테스트를 해보세요. 일 번 구치 측정은 비급여 항목이다. 정답은 O입니다. 구치 측정은 비급여 항목입니다. 이 번 치아우식 활성 검사는 비급여 항목이다. 정답은 O입니다. 치아우식 활성 검사는 비급여 항목입니다. 삼 번 자가중합형 글래스 아이오노머 시멘트 사용은 비급여 항목이다. 정답은 X입니다. 광중합형 글래스 아이오노머 시멘트 사용은 비급여 항목입니다. 자가중합형 글래스 아이오노머 시멘트는 급여 항목입니다. 사 번 만 십이 세 이하 소아의 십육 번 광중합형 복합 레진 충전은 비급여 항목이다. 정답은 X입니다. 광중합형 복합 레진 충전 시 만 십이 세 이하 영구치는 보험급여가 되지만 그 이외의 경우는 비급여 항목입니다. 오 번 보철물 장착 전 단계로 실시하는 포스트와 코어는 비급여 항목이다. 정답은 O입니다. 보철물 장착 전 단계로 실시하는 포스트와 코어는 비급여 항목입니다. 육 번 치관 노출술은 비급여 항목이다. 정답은 O입니다. 치관 노출술은 비급여 항목입니다. 칠 번 이갈이 장치는 비급여 항목이다. 정답은 O입니다. 이갈이 장치는 비급여 항목입니다. 팔 번 제일 대구치 상실로 인해 제이 대구치가 근심경사된 경우 직립이동을 실시할 때 비급여 항목이다. 정답은 O입니다. 대구치 직립이동은 비급여 항목입니다. 구 번 치아외과적 정출술은 급여 항목이다. 정답은 X입니다. 치아외과적 정출술은 비급여 항목입니다. 십 번 치은착색 제거술은 비급여 항목이다. 정답은 O입니다. 치은착색 제거술은 비급여 항목입니다. 지금까지 급여와 비급여 항목을 알아보았습니다. 시험에 잘 출제되는 비급여 항목을 집중해서 공부하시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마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치과의사의 공부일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